그런 고민이 드신다면 제 생각에는 수분 때문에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수분은 손으로 쥐었을 때 이렇게 흙이 좀 뭉쳐지는 정도로 유지를 해주시면 좋고요. 수분이 부족하면 좀 퇴비화가 더디게 되거나 뭐 그대로이거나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수분을 좀 보충을 해주시고요. 이엠이나 뭐 쌀뜨물, 물, 또 뭐 오줌액비 뭐 이런 것들로 수분을 보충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수분이 또 너무 많으면 벌레가 생기니까 이렇게 손으로 쥐었을 때 뭐 물이 줄줄 흐른다 하시는 경우는 흙을 더 보충을 해서 흙이 좀 뭉쳐지는 정도로만 수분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썩는 쓰레기는 다 퇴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준은 나로 잡으면 어떨까 <laughs> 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처음에는 생쓰레기부터 해서 뭐 조금씩 그 감각을 좀 익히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이거를 썩혀서 퇴비로 만들었을 때 충분히 여기서 나온 음, 그 농산물을 먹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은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를테면 신문지, 네, 신문지가 썩어서 퇴비가 되면 그걸로 상추를 키워서 내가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신문지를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뭐 먹다 남긴 음식물도 그 기준에 따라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벌레가 생겼다는 고, 그 질문을 진짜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벌레가 생겼다고 해서 이 음식물 쓰레기 퇴비가 잘못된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벌레가 퇴비화를 더 빨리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서 벌레가 반드시 나쁜 존재는 아니에요. 하지만 실내에서 퇴비통을 놓고 있는데 그 벌레랑 같이 살고 싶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벌레가 날파리일 경우에는 사실 날파리가 그 살 수 있는 기간이 며칠 안 돼요. 그래서 날파리 같은 경우는 어, 며칠 뒤면 자연사 하신다. <laughs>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날파리보다 더 큰 벌레 같은 경우는 많지 않으면은 이제 손으로 좀 집어서 방생을 밖으로 해주는 방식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날파리도 또 적당히 있으면 조금 고민이 안 되는데 너무 많으면 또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는 과산화수소를 물에 조금 희석을 해서 분무를 좀 해보세요. 그러면은 과산화수소가 그 지글지글 하면서 <laughs> 벌레 표면을 좀 이렇게 해, 해야 하는 것 때문에 벌레를 좀 없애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니까 그런 친환경 방제법을 좀 찾아보셔서 도움을 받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흙과 같이 생활한다는 것에는 흙만 오지 않고 그 흙 속에 있는 미생물과 벌레가 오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도 지금 뭐 실내에서 사람들과 뭐 식물하고 동물하고만 <laughs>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 속에는 많은 미생물들이 같이 살고 있는 거잖아요. 흙도 마찬가지여서 그런 감각을 조금 익히시면서 흙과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거부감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험상 이엠을 넣지 않아도 충분히 퇴비화는 잘 됐어요. 하지만 이제 모두의 환경과 조건이 다 같은 건 아니니까 너무 안 된다 하면은 미생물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어, 미생물은 물에 희석을 해서 이제 습도를 조절하면서 쓰시면은 좋고요. 그러니까 뭐 미생물을 엄청 많이 넣어준다기보다는 습기를 조금 보충을 해주면서 미생물을 조금 넣어준다는 개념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퇴비를 만들고 나서 이제 농민들하고 직거래를 좀 많이 하기 시작했고, 로컬푸드 매장, 생협 매장에서 가공되지 않은 농산물을 사서 그것을 요리해서 먹는 것들이 정말 일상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것들을 퇴비로 돌려서 꽃과 내가 먹을 것들을 다시 키우는 것들을 순환하는 과정을 겪는 거는 저한테는 굉장히 멋진 일이었어요. 저를 굉장히 많이 변화시킨 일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과정에 같이 하셔서 꼭 그 순환하는 일상을 겪어보시길 바랍니다.